안녕하세요. 오감만족 마켓 진행의 김다영입니다. 자, 12월 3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오늘 코스피 출발이 좀 좋지 않습니다. 자, 설상가상으로 GDP 지수 역시 20년 만에 큰 하락세를 보이면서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전정현 전문가님 모시고 시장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와 종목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과 먼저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문가님 오늘 시장이 조금 좋지 않는데요.
네.
시장 어떻게 좀 보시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게 뭐 시장 나쁜 게 이제 오늘만 나쁜 게 아니라 최근에 계속 좀 어려움을 좀 줘가지고 좀 안타깝습니다.
네.
외인들의 이제 순매수가 변화를 줘야 되는데 아직은 변화를 줄 수 있는 모멘텀이 잘 안 나오죠.
네, 그렇죠.
네, 홍콩 건 때문에 이제 미중 합의건도 자꾸 이제 지연되고 있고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 사실 가만히 보면은 미국 그 나스닥 시장이나 다우 지수가 한 1.0% 내렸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겁을 상당히 많이 집어먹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미국 시장은 계속 조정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제 1% 하락은 있을 수 있는 조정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뭐 자라 보고 놀란 가슴 뭐 솥뚜껑 보고 놀란다 뭐 그런 <laughs> 격언도 있듯이 하도 당하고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오늘도 미국 증시가 내리면 우리 증시는 한 2, 3% 정도 내리지 않느냐 아마 그런 우려들도 있었던 것만은 사실이에요. 네, 하지만 아직은 잘 버팁니다. 아침에 이제 물론 하락 출발해서 1% 하락 갔다가 다시 만회를 했다가 이제 홍콩 증시나 중국 증시가 개장되면서 좀 내려서 출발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타임은 그것의 영향을, 그 지수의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근데 받고 나서 여기서 다시 되돌리면서 낙폭을 축소할 수 있는지 이 여부를 잘 봐야 되는데요. 어저께 우리 야간 선물은 한 0.5%포인트 정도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 1% 하락보다는 좀 덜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보다는 좀 낮게 야간 선물 지수만큼만 하락해서 마무리가 되면 내일 이후에는 조금은 더 누그러지는 그런 패턴으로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목표는 거대하게 보지 말고 미국 시장보다는 좀 덜 하락하고 우리 야간 선물 지수 정도 하락한 정도로 마무리가 되면 그러면 좀 우리가 좀 기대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전정현 전문가님과 함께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 간략하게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중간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키움증권과 투자의 달인이 뭉쳤다. 키움증권에서 비대면 계좌 개설하시고요. 투자자 맞춤형 서비스인 투자의 달인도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중간 광고 보시고 돌아오셨는데요. 키움증권과 함께 투자의 달인 서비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오늘 전정현 전문가님께서 종목을 하나 가지고 오셨는데요. 이 종목 이름이 뭔가요?
네, 종목은 이제 바이오인데 앞에 좀 붙습니다.
네.
레고켐바이오. 네.
레고켐바이오. 어떤 기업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 우리가 제약바이오 업체 중에서요, 신약 개발 회사입니다. 신약 개발 회사인데, 신약 개발 회사지만은 신약 개발 회사 중에서도 소위 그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신약 업체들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요. 성장 가능성도 많고 좀 안전성도 부여가 되고 라이센스 아웃이라든가 이 기술 수출권에 대한 모멘텀이 다른 어떤 업체보다도 더 많아요.
네네.
근데 레고켐바이오는 ADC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 ADC 기술을 그러면은 좀 뭔지 모를 수 있고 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인데, 항체하고 약물의 장점만을 결합해서 그 치료제를 만드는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약물은 그 약효가 굉장히 세잖아요.
그쵸.
약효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게 약물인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부작용을 항체로 커버를 하는 거예요.
네네.
항체는 그 부작용이 굉장히 적습니다. 물론 약물 효과는 약물이 제일 낫겠지만, 그러니까 장점만을 결합한 신기술을 갖고 있다.
그쵸.
그래서 되게 이런 경우는 이제 플랫폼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기술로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업체 중에서도 요즘은 대세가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쪽이 좀 안전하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있다. 그런 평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그리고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도 한두 개 정도면은 실패할 확률이 있게 될 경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주가도 어렵고.
그쵸.
근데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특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홈페이지 연구 분야 한번 보실까요?
네네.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신약 개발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그 ADC, 네, 이것이 이 플랫폼 기술이 주가 되는 겁니다. 그 밖에 뭐 항암제, 항생제, 항응혈제 뭐 이런 쪽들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business summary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Business summary 보면은 여기 이제 합성 신약을 연구 개발한다. 이게 뭉퉁그려서 나왔죠.
네.
자세하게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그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네네.
여하튼 그런 건의 강점이 있고, 지금 현재 레고켐바이오는 이 항체 플러스 약물을 결합한 치료제 ADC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말이죠. 연속해서 2년 동안 그 수상을 했어요. 수상을 받았습니다.
네네.
그럴 정도로 기술력이 있는 최고 기술 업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뭐 물론 이제 단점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다양한 파이프라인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 ADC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성장 가능한 유망한 업체다.
네.
신약 회사이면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레고켐 바이오 다양한 파이프라인과 또 기술 이전 전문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가 기업 개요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에 좀 이 기업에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관심 있으실 때 좀 유의하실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은 이제 꿈이 있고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은 있지만 지금 현재 뭐 재무제표라든가 수익적인 면, 자산적인 면으로 볼 때는 신통치 않아요.
네. 네.
근데 그걸 이제 어쩔 수 없는 약점이죠. 네, 약점이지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정황이라고 한다면 이제 글로벌 경쟁사하고 국내 경쟁사하고 비교를 해볼 때 지금 국내 경쟁사 비교가 나와 있잖아요. 화면에.
네.
대개 뭐 지금 실적은 아직까지 작년까지는 마이너스였거든요. 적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뭐 PER라든가 PER 측정이 안 되죠. PBR 같은 경우도 수치도 높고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도 뭐 썩 좋지 않게 나와는 있습니다.
네.
이것은 그러나 작년까지의 실적 기준으로 보는 것이고 바이오 기업이란 특성을 전혀 도외시한 거죠.
네, 그쵸.
그러니까 참고적으로만 볼 필요가 있고, 자, 글로벌 경쟁사하고 비교해 봐더라도 글로벌 경쟁사, 자, PER 측면에서도 뭐 이익이 마이너스인데 PER가 측정이 안 되잖아요. 네, 자기 자본 수익률도 ROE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마이너스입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약점이고 새삼스러운 약점은 아니다.
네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financial highlight에서 보면은 수익가치 같은 경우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뭐 지금 현재 2018년까지는 영업 손실이 계속 발생을 했어요.
그쵸.
근데 2019년도에 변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2019년도에 영업 흑자로 드디어 전환을 했는데, 여하튼 지난 시점을 보면은 지금 현재는 실적면에서는 약점이 좀 있다는 걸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 관련 지표를 한번 보세요. 네, 주가 관련 지표.
네.
PER나 PBR 같은 경우는 뭐 PER는 측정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PBR 같은 경우도 지금 한 6배수 정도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 이제 높은 위치죠.
그쵸.
높은 위치입니다. 비교를 해보면. 자, 그런 약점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증권사 보고서 한번 볼게요. 증권사 보고서 쭉 나와 있습니다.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 뭐 목표가는 안 나와 있어요. Not rated, NR 보고서만 나와 있죠.
네.
네, 이런 것들은 약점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쵸.
예. 자, 이런 면들이 지금 부정적인 측면으로 작용할 수 있는 정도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자, 저희가 레고캠 바이오의 약점들을 좀 하나씩 짚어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반면에 실적이나 증권사 보고서를 제외한 긍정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또 많을 것 같거든요. 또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네, 긍정적인 쪽들이 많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아까 단점은 제약바이오 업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단점이에요.
그쵸.
기술 성장 특례로 상장이 된 업체이기 때문에 손실이 났어도 근데 상장을 시켜준 거는 기술력이 월등하기 때문에 상장을 시켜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이오주를 재무제표만 보고 판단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리가 있는 거고요. 또 그래서도 안 되겠고요. 긍정적인 측면이 과연 뭐가 있느냐, 이 부분을 봐야 됩니다. 아까 잠깐 살펴봤지만 2019년도에 변화가 갑자기 왔죠. turnaround가 되는 모습이 지난 3분기부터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것도 금액도 굉장히 큽니다. 이것이 3분기만 그럴 것이 아니라 4분기나 내년도에 계속 이어질 개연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financial highlight 화면 아까 봤죠? 다시 볼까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Financial highlight 아까 화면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보니까 2019년도 3분기 영업이익을 보세요. 161억, 순이익이 163억으로 확실히 들어왔죠. 이 로열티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기술 수출료.
네네.
이런 것들이 그냥 앉은 자리에서 수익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네, 지금 개발 당장 안 해도 이런 기술 수출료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이런 강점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3분기뿐 아니라 계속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 부분이 turnaround 된 실적이라는 것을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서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 굉장히 다양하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한두 개 파이프라인에 목숨을 걸어서는 실패되면은 주가는 그야말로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전에 우리가 헬릭스미스라든가 신라젠 실패라든가 여러 경우를 봤잖아요.
그쵸.
근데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으면 강점이 상당히 있습니다. 물론 지금 레고켐바이오뿐 아니라 뭐 한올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최근 주가가 안 죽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 플랫폼 기술하고 파이프라인이 다양하면 그거는 이 바이오 기업이 리스크가 굉장히 적습니다.
네.
네, 그 부분입니다. 자, 파이프라인이 한번 볼까요? 파이프라인 그림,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그림 준비했는데, 자, 여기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대개 한 15개 정도의 파이프라인을 지금 현재 갖고 있어요.
굉장히 다양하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소위 라이센스 아웃, 뭐 기술 이전 수익료, 뭐 이런 건의 얘기 있지 않습니까?
네.
5건 정도의 기술 이전 계약을 작년에 체결이 됐고요.
음.
네, 작년 이전에까지 포함해서 지금 밑에 보면은 milestone 유입 예상건의 상황 나와 있죠.
네네.
네, 이거죠. 그러니까 milestone 하면은 좀 뭔가 생소할 수 있고 사실 그 어려울 수 있는 그 개념인데,
음.
이렇게 보시면 내가 우리가 어떤 그 집을 팔거나 살 때 계약금을 주고받고 잔금 주고, 중도금 주고 잔금 주잖아요.
그쵸.
근데 milestone이라는 거는 그와 비슷한 개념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1,000억짜리 계약을 했다 그러면 한꺼번에 그 1,000억을 다 주는 게 아니라 단계별로 주게 돼 있는 거죠.
네네.
그 성공 여부에 따라서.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0억을 그 milestone을 받았다고 해서 1,000억이 당장 실현되는 건 아니에요, 수익으로.
네.
하지만 그만큼 앞으로 큰 실패가 없다면 계속 유입될 수 있는 자금이니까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음. 그쵸.
네. 자, 그 milestone 유입 예상도 상당히 많다 이거예요. 예.
음.
게다가 R&D도 한 150억 정도, 그 1년에 150억 정도로 그 상당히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기업의 현금이 한 800억 있거든요. 그러니까 R&D 자금도 충분히 지급을 해가면서 연구개발을 계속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음.
네, 이런 것들이 장점이다.
네.
그러니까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보유할 수 있다, 보유하고 있다.
음.
이 건이고요.
네.
그리고 그 관련이 되는 기업이 하나 있어요. 브릿지 바이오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브릿지 바이오가 기술 수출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음.
근데 이 브릿지 바이오가 조만간에 상장이 돼요.
네.
상장일은 아직 결정은 안 됐는데 12월 말이나 내년 초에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지분을 한 2.3% 갖고 있고요.
음. 네네.
그리고 이쪽과 연관돼서 로열티의 한 45% 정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서 기술 수출료를 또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 브릿지바이오가 상장이 될 경우에 브릿지바이오가 상당히 시세가 크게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건을 감안해서 미리 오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브릿지바이오에 대한 그 해설이 나와 있는 기사가 있는데요. 먼저 아이비토마토의 브릿지바이오 기사 한번 볼까요?
네. 네, 나왔네요.
네, 위에 나와 있습니다.
수요 예측은 다 돼 있어요. 근데 상장일은 아직 지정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이프라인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기업이고요.
네.
기술 이전 수출료를 한 1조 8천억으로 보고 있어요. 이 기업에 엄청난 거죠.
네.
그래서 최근에 뭐 바이오 기업들 상당히 많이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너무 많아요. 근데 특장점이 있는 회사는 이 브릿지바이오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소개가 나와 있고, 그 다음 기사 한번 보면 브릿지바이오 관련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네네.
개발 전문 바이오텍이다 나와 있죠.
음.
그래서 밑에 두 번째 중간에 보면 브릿지바이오는 레고켐 바이오사이언스에 45% 지불해야 되죠. 그죠?
음.
기술 이전 수익 발생하는 기술 이전 수익에, 그러니까 이런 계약 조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고켐바이오가 브릿지바이오 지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지분권의 재료뿐 아니라 이 기술 이전 수출료에 대한 플러스 요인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음.
예. 자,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브릿지바이오하고 관련이 되는 기업 중에 top pick이 바로 이 레고켐 바이오입니다.
네네.
물론 다른 기업들도 좀 있긴 해요. 다른 기업들도 좀 있는데 그런 쪽들은 좀 아류라고 그러죠. 아류.
음.
예. 강한 주도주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 기사 보시면 1차 milestone 연내 유입이 브릿지바이오 같은 경우 한 100억 이상 된다. 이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와 있죠.
어.
예. 근데 이 milestone 건뿐 아니라 아까 1조 8천억 정도의 기술 이전 수출이 기대가 된다 그랬잖아요.
네.
브릿지바이오가. 그러면 레고켐바이오는 그 건에서 굉장한 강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장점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죠?
그쵸.
예. 자, 그러니까 아까 봤지만 그 기술 이전만으로도 먹고 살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제가 조사해 보니까 그 작년 3월에 밀레니엄하고 레고켐바이오가 4,548억 기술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음.
물론 이게 당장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순차적으로 이상이 없을 때 나누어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네네.
그리고 세계 굴지의 뭐 이를테면 이제 블록버스터급 신약 개발 회사인 뭐 베링거 인겔하임이나 다케다라든가 그리고 이제 포순 파마 이쪽하고 기술 수출 이전 계약을 이미 맺었던 회사입니다.
음. 음. 네네.
그것만으로도 먹고 살 수 있는 회사가 레고켐 바이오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수급을 한번 보면 공매 대차 볼까요?
네.
공매 대차. 공매 대차 지금 공매도가 이상해요. 왜냐하면 그 중간에 보시면 막대가 좀 높죠. 2019년도 11월 달하고 2019년 11월 말에 빨간 막대가 좀 올라가 있을 때가 있어요.
네, 좀 많이 높네요.
이 공매도가 많았다는 얘기인데, 많았다는 거는요, 공매도량 자체는 별로예요. 막대만 높았을 뿐이지. 그리고 공매도가 있고 나서 11월 말 이후에 보면은 주가가 오히려 올라가죠.
그쵸.
뭐 공매도 세력이 꼭 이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공매도는 그다지 이렇게 크게 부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일자별 대차거래 보면 대차거래가 많이 줄어 있잖아요. 빨간 선.
네.
대차거래가 줄어 있는 상황에서 현재 공매도 좀 있는 거는 그렇게 부담을 가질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관외인 수급을 볼까요? 매매 입체 분석.
네.
매매 입체 분석 보면은 조금 그 기관이 팔면서 좀 내리는 맛이 없지 않았습니다. 초록색. 근데 외인들이 꾸준히 사면서 주체 역할을 해 나가고 있고요.
네.
최근에 외인 매수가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점들이 현재 레고켐 바이오가 갖고 있는 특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저희가 그래프를 통해서 또 자료 화면을 통해서 레고켐 바이오의 장점들에 대해서 좀 짚어보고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좀 제약 바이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종목에 좀 주목을 많이 해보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접근하실 때 어떤 투자 전략을 가지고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까요?
네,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그 배경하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시장이 물론 최근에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에 신규 상장이 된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좀 제약바이오 맺기가 분산되는 맛이 없지는 않아요.
그쵸.
근데 오늘 같은 경우 보면 제약바이오 쪽에 뭐 메지온이라든가 이런 쪽들이 좀 살아나기 시작하고 있고요. 또 레고켐 바이오 자체는 소위 우상향으로 계속합니다. 우상향으로 간다는 얘기는 내리더라도 조정받고 다시 위로 올릴 수 있다는 건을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아직 그 상장일도 지정되지 않은 브릿지바이오 건의 모멘텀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좀 더 갈 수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이게 일봉입니다. 일봉.
네.
전에 주봉을 한번 볼까요? 이건 주봉이고요.
네.
자, 우리가 주봉은 좀 긴 맥락에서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기술 이전 수출 계약 뭐 이런 건으로 본다면은 이 레고켐바이오는 브릿지바이오 건뿐 아니라 뭐 65,000원, 70,000원의 과거 2018년도 고점 때 이 부분은 최소한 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다시 일봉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일봉.
네.
자, 지금 54,000원대인데 65,000원을 간다고 한다면은 한 20% 차익이 나는 상황이죠. 저는 1차적인 목표를 대개 한 65,000원 권역에 두고 싶습니다. 네, 65,000원.
네.
그리고 2차 시세는 뭐 길게 보면 볼수록 더 좋을 수가 있겠지만은 대개 7만 원 선 정도, 네, 요 정도는 볼 수 있다라고 보고요. 매수가는 요즘은 좀 많이 흔들기 때문에 너무 따라가서 잡을 필요는 없어요.
네.
52,000원에서 대개 한 54,000원 권역.
네.
자, 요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겠나. 네, 그렇게 봅니다. 네.
네. 자, 전문가님께서 레고켐바이오 매수가는 52,000원에서 54,000원 권역으로 좀 잡아주셨고요. 1차 목표가는 65,000원, 2차 목표가는 70,000원 잡아주셨습니다. 자, 오늘 전정현 전문가님과 함께 레고켐바이오 알아봤는데요. 도움 말씀 주신 전문가님께 감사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으로 진행된 오감만족 마켓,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벌써 올 한 해가 다 가고 있습니다. 12월이 되었는데요. 자, 12월 한 달도 알차게 저희 오감만족 마켓과 함께 시장 대응 꼼꼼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는 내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